제가 그냥 심심해서 윤비 아세요 <웃음> 했는데 <웃음> 윤비? 분명 못해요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 친구 <laughs> 할뻔했어요 진짜 <laughs> 나인 파인 코에 안녕하세요 윤비입니다 어, 제가 원래 배그 하기 전에 총 모으는 취미가 있었는데 배그에서도 제가 갖고 있는 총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뭔가 재밌어졌죠 배그의 매력은 처음에는 긴장감인데 그 이후로는 오기 생각 없이 하게 돼요, 결국엔. <laughs> 존버는 아닙니다. 존버가 아니라 존 위기겠죠. 여포 스타일. 아, 오늘 뭐 즐겨 하니까 제가 최대한 잘 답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 답을 몰라도 살짝 추리를 할 수가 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랑 크리스마스 날에 굳이 이걸 내놨을까? 이1 20일, 2월 21일은 또 애매해. 뭐 이브까지 또한 3일 남았어. 가족들 연말 보내고 누가 PC방을 뭐 가했어요? 학생들. 그래서저는 1번 11월 20일 nope. 아 1번 아니면이번이었는데 일단은 틀렸고요 4번 사실 배제 미그버스도 그러니까 미니버스도 이게 뒷바퀴 두 개만 터져도 하행이 불가하긴 음거든요음에번아 다음에는 그다음 <laughs> 번으로 다겠습니다 어, 아, 진짜요? 아, 이건 이상하네. 제가 이거를 거꾸로 이해했네. 미국에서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어, 2번으로 가겠습니다.

2번 아니면 4번입니다. 이거 추리하겠습니다. 4번이 저게 반월을본 적이 없어. 4번 하겠습니다. 아, 어. <laughs> <오> <laughs> 저 망했으면 좋겠나봐요. <laughs> 당연히 3번이죠, 이건. 1, 2, 3, 1, 2, 4는 쓰는 탄이 똑같아요. 5탄. 4번은 7탄 쓰잖아. 총을 볼때 탄속이 주로 그 총알의 캘리버에 따라서 이게 정해지는데 실탄이 원래 실제 총도 더 탄속이 빨라요. 아, 그거까지는 아, 여기서 제좀 명예 좀 지켜 주세요. 아, 이거 멋있게 메카닉이라고 얘기했으면서 지금 아, 그니까가램이 아, 8기가 정도면 당연히 돌아가지. 그렇게 했는데 오히려 4기가였구나. 낯같네요 저를. <laughs> 듣기 평가 안내 방송입니다. 오케이. 아 이거 3번이지. 소리 다 맞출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전 4번 가겠습니다. 그 이번 사은 확실히 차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역시 랜드를 상당히 재밌어하는 편이죠. 제가 그냥 심심해서 윤비 아세요? <laughs> 했는데 어 안다고 하길래 제가 어, 윤비 어떻게 생각하세요? 했더니 윤비 분나 못해요 그러는 거예요. 저윤비에요 하니까 안 믿더라고 끝까지 안 믿더라고 제가 PC방에서 당장 나가서 작업을 해야겠구나 아그래지 배그에서 제가 어, 윤비야 아냐 했을 때 못한다는 소리 안 듣죠 그 친구 제가 IP 추적할 뻔했어요 진짜 에서 파라다이스 직선 얼마까 제가 거기 여러 번 왔다 갔다 해 봤는데 500은 확실히 짧고 그렇다고 2는 너무 길어 그래서 1.5는 뭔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1킬링으로 가겠습니다 2번으로 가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거는 감이라서 굳이 이걸 계산을 정확히 안 해도 대충 감으로 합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맨 땅에 헤딩을 해야 되는 질문이고, 3번 일단 하겠습니다. 아... 어차피 전 사양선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음. 배그는 유튜브 영상 자주 즐겨 보는 편이죠. 차라리 자신은 있어요 방송하면은 하이라이트 그 회사에서 이제 뭐 장비라든지 비비. 이런 그 BJ용 컵마왕이라든지 그런 스폰서 <laughs> 그런 것까지 해 주시면은 충분히 할수 있습니다. 오 준수한 편이네요, 진짜. 아, 그니까 제가 어려운 건 어려운 것도 있는데 첫두 문제는 좀 아쉽긴 하네요 여러분 광고, e스포츠 그리고 게임 문화, 문화, 문화 발전에 많은 기여를 아. 부탁드리고 나중에 치킨 한번 먹자